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충남 지역 일본어 임용 최종 합격한 수험생입니다. 공부 기간은 올해까지 딱 3년 걸렸던 것 같습니다. 저는 1년 초수 때는 완전히 올인을 해서 공부를 했었고요. 그리고 2년째도 이제 올인을 하다가 일본어 같은 경우에는 TO가 매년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해도 이제 TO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laughs> 그 해 TO가 없어서 이제 다시 기간제 병행하면서 이제 작년에는 기간제랑 공부랑 병행해가지고 최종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제가 처음 공부 시작했을 때 그 동수 선생님 강의 이전에 이제 민혜정 선생님 강의를 들었었는데 이제 그 선생님 추천으로 이제 동수 선생님이 새로 이제 오시게 됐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솔직히 일본어 임용에서 이제 강의해 주시는 선생님들이 많지가 않으시거든요. 근데 그 특강 열린 거 보고선 그때 너무 되게 좋은 인상을 많이 받아서 이제 이 선생님 강의를 들어야겠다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제가 문법 파트에 굉장히 좀 취약한데 그 부분을 되게 명확하게 설명해 주시는 점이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수험생분들을 이제 진짜 학생이라고 생각하시고 진짜 학생처럼 너무 잘 대해주셔서 그 부분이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교육학은 초수 때는 일단 1년 인강을 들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재수 때는 이제 학원을 다니면서 직강으로 공부를 하다가 이제 삼수 때는 이제 초수 때 정리해놨던 서브노트 중심으로 이제 제가 일을 병행하다 보니까 솔직히 인강 들을 시간도 없고 직강은 물론 나와서 들을 시간도 없어서 혼자 공부했었습니다. 네, 일단 초수 때는 일단 기본 개념 정리하는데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일단 인강을 들으면서 차근차근 그 내용을 정리를 했었고요.
그다음에 재수 때는 동선 선생님 직강을 들으면서 동선 교수님께서 이제 스터디를 구성을 해주셨는데 그 스터디원들이랑 이제 스터디를 하면서 공부했던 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수 때는 이제 일병행 때문에 직강은 못 듣게 되었는데 그때 짜주셨던 스터디원들 분이랑 교수님 그 강의를 토대로 계속 공부해서 많은 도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일단 2차에 대한 정보도 일본어 <laughs> 교과가 이제 시험이 매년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부족해서 많이 어려움은 있었는데, 근데 저는 스터디가 굉장히 크게 도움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원에서 짜주신 스터디원들 분이랑 1차 시험도 같이 준비를 했었고, 그다음에 2차 시험도 그분들이랑 같이 준비를 해서 되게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 스터디를 이제 저는 경기도 준비하시는 선생님들이랑 같이 한 개를 했었고, 그 다음에 또 면접 스터디는 또 따로 그 충남 지역 선생님들과 함께 해서 이렇게 두 개 스터디를 병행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은 저는 다른 선생님도 물론 하실 수는 있는데, 하면서 일을 병행하다 보니까 공부하는데 되게 부담도 많이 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일단 재수 때는 중간에 TO가 완전히 안 났었기 때문에 공부를 포기해야 되나라는 생각도 많이 했었는데, 그때마다 이 전공 공부뿐만 아니라 이 다른 거를 한번 또 공부해보는 게 저는 큰 도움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취미도 만들어 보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었고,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를 풀려고 여러 가지를 시도해봤던 게 공부를 포기하지 않고 이제 병행할 수 있었던 그런 에너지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때가 2년 전에 TO가 <laughs> 갑자기 안 났을 때랑, 그리고 작년에 이제 병행하면서가 가장 힘들었었는데, 그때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거는 저랑 2차까지 같이 스터디를 계속했던 스터디원 분들인데요. 교수님 그 강의 통해서 만난 분들인데, 근데 되게 제가 항상 되게 불안해하고 걱정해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때마다 굉장히 긍정적인 말들로 많이 응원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사실 2차까지는 갔지만 떨어질 거라는 생각이 커서 항상 불안해하고 있었는데, 그때마다 잘 할 수 있을 거다, 잘 될 거라고 좋은 말을 해주셨던 스터디원들이 가장 고마운 것 같습니다.
<laughs> 굉장히 많이 있지만 <laughs> 일단은 가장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요. 그리고 좋은 분들을 또 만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것도 감사하고, 그리고 저희가 스터디 할 때마다 질문을 엄청 많이 했는데 그때마다 귀찮아하지 않으시고 항상 그 질문, 모르는 질문이 있으시더라도 그거를 되게 여러 방법으로 찾아서 저희한테 알려주시려고 하셨던 모습이 정말 감명을 받았고, 저도 그런 교사가 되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저도 이제 학부생 때 일본어 임용을 생각 전혀 하지 않고 있었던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일본어 교사가 되겠다라고 결심하고 나서부터 이제 임용 TO가 없더라도 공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TO가 안 날 때도 끝까지 공부를 붙잡고 있었던 게 합격할 수 있었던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많이 했었고요. 물론 준비하시는데 굉장히 많이 힘드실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그래도 이게 TO가 아예 안 나는 그런 시험은 아니기 때문에 이 길이 선생님들 길이 맞다고 생각하신다면 일을 병행하시든 아니면은 육아를 병행하시든 공부는 꾸준히 하시면은 언젠가 선생님들께도 기회가 찾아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교사가 돼야겠다라는 생각, 이거 정말 2차 때 많이 준비를 했었던 질문인데요. 저는 학생들에게 관심과 사랑을 많이 주는 그런 교사가 되고 싶습니다. 물론 어떤 선생님들께서도, 많은 선생님들께서도 학생을 사랑하시고 그리고 관심을 가지시고 지도를 하기 위해서 교사가 되신 선생님들 많이 계시겠지만 저 또한 처음 임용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학생들이 정말 예뻐서 <laughs> 아, 이 길이 내 길이구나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물론 현장에 나가면 많은 일들이 있겠지만 그럴 때마다 지금 이 제 초심 잃지 않고 항상 열심히 하는 그런 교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